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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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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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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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wanna hold you.
안녕하세요, 호군입니다. 한국에서도 디즈니 플러스 서비스가 시작이 돼가지고 제가 가입을 해가지고 어저께 마블 영화를 좀 많이 봤습니다. 마블의 지나간 영화를 제가 극장에서 봤던 내용들인데도 다시 한번 보다 보니까 상당히 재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새로 나온 샹치 시리즈도 볼 수가 있고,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마블에서 만들었던 코믹 시리즈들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마블 이외에도 disney 원래 가지고 있던 애니메이션들하고 픽사 그리고 starwars 시리즈들 전체를 다 볼 수가 있고요. 이 starwars 시리즈도 이렇게 다시 모아놓고도 보니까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만화 시리즈까지 해서 여러가지 볼 것들이 많아가지고 내셔널 지오그래피는 다큐멘터리를 좋아하시는 분들, 스타티비에 상영했던 여러가지 영화들, 스타티비에 들어가 있던 명작들도 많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에서도 넷플릭스하고 이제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애플 티비까지 해서 여러가지 이런 구독 서비스의 컨텐츠들이 각축을 많이 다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넷플릭스의 시초가 그 비디오 테이프를 빌려주는 우편물 서비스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와서 처음에 이제 선점해가지고 많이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디즈니 플러스에서도 이런 아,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갖다가 단시간에 이렇게 많이 모을 줄 저도 몰랐는데, disney가 마블을 인수하고 원래 가지고 있, 원래 역사가 깊은 컨텐츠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순식간에 많이 따라잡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기능을 가지고 오티티 서비스를 이용하다 보니까 트래픽 증가 상관없이 그 트래픽은 국내에 가지고 있는 인터넷 서비스 업체들이 많이 제공을 하게 되고요. 이런 컨텐츠들을 아이티 기술의 발전과 더불어 가지고 아주 풍부하게 많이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넷플릭스 오리지널 같은 마블에서 만드는 컨텐츠들이 얼마나 다양하게 더 많이 들어올 건지 그런 게 이제 관건이 될 것 같고요. disney가 영화를 많이 제작을 했었고 마블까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새로운 컨텐츠들을 만드는 데는 또 유리하지 않을까. 픽사에서 만드는 애니메이션까지 유리하지 않을까. 이제 넷플릭스도 많이 긴장을 하고, 저희 시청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업체들의 제공하는 서비스 사업자들이 많이 긴장을 할수록 상당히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고, 경쟁이 되면 될수록 컨텐츠들이 상당히 양질의 컨텐츠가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제가 가입해가지고 볼 것들이 많은 디즈니 플러스 채널에 대해서 간단히 느끼는 점을 설명해 드렸고요. 주말부터 이제 어떤 내용을 많이 볼지 많이 기대가 되고, 저녁 시간이라든지 주말마다 어, 영화를 상당히 많이 볼 것 같아요. 넷플릭스하고 디즈니 플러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선택에 대한 폭이 넓어지면서 양질의 컨텐츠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좋을 것 같고, 앞으로 이제 사람들이 극장을 얼마나 더 많이 갈지, 극장 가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지 않을지, 그리고 이제 지상파 티비에 대한 시청률이 얼마나 많이 줄어들지, 그거에 대한 관심도 많이 가는 모습입니다. 그럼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